자, 오케이. 요번에는 일단은, 어, 어, 순간이동 하면서 레몬님 왔고, 빠르게 왔고. 자, 일단은 메가, 메가, 일단 바크님 거래 들어오면서 메가 황금 유니콘 거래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 메가 황금 유니콘 거래 가면서 일단은 황금 유니콘 한 마리 왔다가 취소가 되면서 요번에 메가 황금 유니콘 과연, 어, 네온, 이거 나한테 상한 거 아닌가? 아니면 딴 거네. 어, 네온, 일단은 몽키킹에다가 네온 유니콘 올라오면서 자, 가도록 합시다. 자, 다음은 일단은 이케이님 일단은 메가 황금 유니콘 올리면서 과연 에스에이님은 어떤 걸? 일단 박도 올라, 박도로 밀고 나가는데 이분은 그냥 어, 여기 로나라 적혀 있을 것 같은데요. 로나 맞네요. 어, 거의 뭐 아직 뭐 일주일까지 안 됐지만은 어, 한 일주일 정도 박드로 어, 밀고 나가는 것 같아요. 일단은 메가 황금 유니콘 과연 일단은 취소되면서 메가 황금 유니콘 얼드 올라오고 캥거루 올라오고 구미호 올라오면서 구미호 두 마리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일단 다음 보면서 자, 오피님 과연 메가 황금 유니콘 어떤거? 일단 네온 꼬부기 올라오고 하면서 중등까지 포함되고 아까 봤던 모습이네요. 자, 일단 보면서 다음 일단은 오유님 수락 누르면서 메가 황금 유니콘 올리면은 일단은 아 고슴도치 올라오면서 에프알 고슴도치 에스유브이까지 포함됐지만은 일단은 다음 보도록 하면서 요번에는 제이제이님 일단은 메가 황금 유니콘 올리면서 네온 올빼미 올라오고 그 다음에 꼬부기에다가 캥거루 유니콘까지 풀세트로 가득 채웠고, 요번에 에스케이님 다른 사람과 거래 중이시고, 요번에는 티비님 과연 요번에는 메가 황금 유니콘 올리면은 네온 황금 유니콘 한 마리 올라오면서 물약 추가되면서 오케이, 마무리. <laughs> 자, 다음은 일단 수락 누르면서 엠씨님 일단은 메가 황금 유니콘 올리면은 오, 마녀 지팡이? 뭐야 이거? 이것도 저기 그때 나왔나 본데? 이거 신기한데? 어, 이거 처음 보는데? 일단 호박달랑이 올라오면서 꼬부기로 추가되면서 그 다음에 여왕벌까지 추가되면서 일단 다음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와이티님 일단은 메가 황금 유니콘 꺼내면은 어쩐가가 올라오있지? 어! 그렇지. <laughs> 당신이 정답입니다. 아트위치 네 개. <laughs> 이건 채팅창에 득점 올라오겠군요. <laughs> 아트위치 네 개 당당한 <laughs> 당신을 응원합니다. 자, 일단은 메가 황금 유니콘 올리면서 중등 올라오고 그 다음에 또 드래곤 풍선에다가 네온 그린 킥보드 올라오면서 일단은 물약까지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다음 제이제이제이님 일단 누르면서 메가 황금 유니콘 올리면은 과연 어떤 거 올라올지?
또 공기인가? 아, 맞네요. <laughs> 차라리 거래 안 될 바에 공기를 누르겠다 하면서 약간 저기 그 뭐라 그래야 돼, 항의 에프씨 반 항의 에프씨로 <laughs> 올리면서, 자, 일단 햄찌님, 어, 일단 메가 황금 유니콘 올리면서 메가 또 안 되면 말고 형 hi. <laughs> 일단 메가 두 개 올렸습니다. 어, 안 되면 말고 거절하지 마. 마지막 거절하지 마. 네, 마치 이 친구는 펜 여러 개에다가 준비를 해놔갖고 <laughs> 채팅을 하는 것 같아요. 일단 티비님 원래 공기의 원조죠. 오늘 하루. 어, 근데 공기가 아니고 요번에는 제가 손인데 그냥 해드릴게요. 님짱? 어, 님이짱. 짱 드셈. 자, 일단은 다음 누르면서, 어, 게임니 과연 어떤거? 일단 얼드 올라오고 멈췄습니다. 얼드 올라오고 멈추고, 자, 일단 다음 누르도록 하면서 일단은 피더블유님 일단은 메가 황금 유니콘 올리면서 과연 일단 꼬부기 올라오고 물약 올라오고 물약 올라오고, 야, 물약 부잔데? 일단 물약 올라오면서 일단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에프유알님 일단 올라오면서 메가 황금 유니콘 올리면은 황금 유니콘 올라오면서 어 그리핀 올라오고 종료. 어, 자, 일단은 다음 보면서 칠십사 님 일단 메가 황금 유니콘 올리면은 과연 네온 꼬부기 올라왔습니다. 네온 꼬부기 올라오면서 샌드위치가 뒤에 포함됐습니다. <laughs> 다들 샌드위치 하나씩은 넣는 것 같아. <laughs> 자, 일단은 다음 보도록 합시다. 어, 어디 보자. 일단은 구천님 스포트 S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어, 스포트는 뭔지 모르겠다. 자, 일단은 구천님 일단은 몽키 올라오면서 거래 언제 해 형? 어? 오늘은 없는데. <laughs> 어, 삼천이십칠 님 어, 일단은 메가 황금 유니콘 올리면서 섀도우 한 마리 올라오면서 네온 얼드 좀 제발. 아, 저기 장난감들이 조금 네온 얼드 팔기에는 장난감들은 좀 <laughs> 아, 차량들이 좀. 자, 일단 다음 가도록 합시다. 어, 일단은 구공오일공님 어, 아마 다음 서버에서 저기 팔 것 같은데. 어. 네온 쉐드 제발. 아니면 메가 황유. 아, 네온 쉐드 두 마리. 두 마리는 어, 좀, 어. 자, 일단 다음 가면서 큐엔님, 어. 일단은, 자, 지호님, 오, 잠깐만, 대화님 아닌가? 형, 안녕. 나 저번에 썸네일이나 오이야. 어, 아니네, 오이님이네. 딴 거 줘. 잠깐만, 오. 네온 섀도우가 필요하긴 한데.
어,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일단 기다려봐. 자, 일단은 다음 가도록 하면서, 자, 디케이님 일단 수락 누르면서 메가 황금 유니콘 일단 올리면서, 자, 보도록 합시다. 일단 디케이에프님 일단은 어디 봅시다. 네온 멍멍이에다가 이것저것, 어, 이거 탄지로 아니야? 옷? 탄지로 옷인데? 얼굴은 탄지로가 아닌데? <laughs> 자, 일단은 더블유엔님 일단은 메가 황금 유니콘 올리면서 일단은 날타 물약, 물약 거래는 지금 안 하기 때문에 일단은 다음 수락 누르면서 공삼일사님 과연? 어, 이 마녀 지팡이 또 왔네? <laughs> 어, 딸랑이에다가 또 호박 그거 올라오는 거 아니야? 도끼 딸랑이에다가 일단 산타 썰매까지 올라오면서, 자, 일단 수락 누르면서 일단 디케이님 메가 황금 유니콘 올리면은 아까 일단 꼬부기 올라왔습니다. 자, 꼬부기 올라오면서 느낌상 안 팔릴 것 같아. 어. <laughs> 자, Z, Z님, 어. 일단 디에이님 일단 누르면서 메가 황금 유니콘 과연? 아, 자, 일단은 공구이칠님 메가 황금 유니콘. 아, <laughs> 공기가 많네요. 자, 일단 다음 들어가면서 어디 봅시다. 아. 수락 누르고 다른 사람과 거래 중이고, 자, 일단 케이에프님 일단은 올리면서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원숭이 올라오면서 거절되면서 일공구공님 과연? 아딴가? 일단은 타는 물약 얘기가 나오면서, 자, 다음 가도록 하면서 엑스엔님 요번에 어떤거? 일단 거래 어디 보자. 이 분 제외하고 한 다섯 분 정도 더 하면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친추해주면 네온 섀도우를 다 준다고? <laughs> 리얼? 자, 일단 티티티님. 아, 아까 네온 섀도우 두 마리 친구. <laughs> 삼촌 사랑하는, 아, 나, 나, 나 삼촌이야? 거절하지 말아요. 삼촌 사랑하는 거 아니죠? 삼촌 말고 오빠라 할게요. 어, 오빠, 남잔데 오빠라 하는 거 아니지? <laughs> 아, 미안해. 자, 다음은 일단 백십일 님. 남잔데 오빠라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일단 네온 용 올라오면서 까마귀 주세요 올라오고, 일단은 다음 보도록 하면서 십일 님. 자, 이제 이 번 포함해서 한 세 분 더 하면 되죠? 어. 네온 꼬부기 올라오면서, 아, 자, 일단 다음 보도록 합시다. 일단 공구일 님.
자, 이제 다음 마지막 거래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거래는 과연 블루님. 이제 네온 팽수 올라오면서 일단은 오케이 마무리 가면서 오케이 뿅. 어디 봅시다. 일단은 어디 보자. 네온쉐도 한번 쇼부 봐보자. 어, 어 거래 쇼부 어때? 네온쉐도. <laughs> 잠깐만, 메가월드 메가월드를 구매할 수 있는 게 메가월드를 어 섀도우 몇 마리로 쳤었지? 여섯인가 일곱이었나? 어. 여기 네온 섀도우 있다. 트레이드. 아! 마무리를 안 했었네? 어. <laughs> 이거는 다음 영상에 가도록 하면서 여러분 자유롭게 댓글로 거래하시기 바라면서 오케이 마무리 뿅.